돈 계산이 빠른 손금, 부자 손금. 안녕하세요, 금손티비입니다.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셈이 빠른 사람들이 있습니다. 다른 건 빠르다고 느끼지 못하는데 유독 돈과 관련해 계산이 빠른 사람들이 있는데요. 수상학에서 돈 계산이 빠름을 나타내는 손금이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영상 시작 전 손금을 보실 때에는 후천적 노력에 의한 손금인 오른손을 남녀 모두 봅니다. 왼손잡이는 왼손을, 양손잡이는 식사 시 주로 사용하는 손을 봅니다. 먼저 셈이 빠른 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손을 한번 내밀어 보라 했을 때 저마다 각각 다르게 손을 내밀 텐데요. 그 중에서 다섯 손가락을 오므리고 손을 내미는 사람이 있습니다. 손을 오므려서 내미는 사람은 조금이라도 자신이 손해보는 일은 절대로 하지 않는 야무진 사람으로 금전적인 계산 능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. 또한 웬만해서는 돈을 잘 쓰지 않는 인색한 사람이기도 합니다. 심하게 얘기하면 구두쇠라 할 정도입니다. 하지만 그러한 면들로 인해 금전운은 좋습니다. 손을 오므려 내는 사람은 보통 소심하고 조심성이 너무 많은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. 참고로 얘기 드리자면 이와 반대되는 것은 다섯 손가락을 다 펴고 내미는 손입니다. 손가락을 다 펴고 손을 내미는 사람은 개방적이고 시원시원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. 판단력이 빠르고 실행 능력이 뛰어납니다. 다만 끈기가 없고 의지력이 약하며 비밀을 잘 지키지 못하고 돈의 씀씀이가 헤픈 사람으로 재물운도 별로 없습니다. 수성의 언덕에서 시작하는 감정선. 수성의 언덕에서 시작하는 감정선을 갖고 있는 사람도 돈 계산이 빠른 사람입니다. 이 손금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해타산적이며 웬만해서는 돈을 잘 쓰지 않고 인색합니다. 너무 물질적인 것에만 몰두하는 사람으로 사랑보다는 돈을 더 중요시합니다. 검지, 중지 사이에서 시작하는 지능선. 셈이 빠른 지능선도 있습니다. 지능선이 검지와 중지 사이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그것입니다. 이 지능선을 갖고 있는 사람은 물질적인 것을 중요시하며 실리에 밝고 돈 계산에 빠릅니다. 그렇다 보니 재물운이 있어 부자가 될 손금입니다. 이 손금과 반대되는 지능선으로는 구불구불한 지능선과 가늘고 지저분한 지능선을 들 수 있습니다. 이 지능선들은 끈기가 없고 두뇌 회전이 느리며 사물에 대한 이해 능력과 사고력이 부족한 것을 의미합니다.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애로사항이 많은 손금이라 금전운도 부족합니다. 하지만 꾸준히 인내하고 자신이 맡은 분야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변화할 수 있는 손금이기도 합니다. 여기까지가 돈 계산이 빠른 손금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셈이 느린 편이었는데 그래서인지 금전운도 좋지 못합니다. 여러분들은 돈 계산이 빠르신가요? 재미삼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밌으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항상 금손티비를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